낮게. 네네네. 살았어.
살았어.
아직 몰라요. 이건 아직 몰라.
살았어.
살긴 살았어.
뭐 이러죠?
야, 자.
왜 이렇게 살죠, 저?
감독님, 방금 이거 찍으셨어요? 깨구리, 깨구리. <laughs>
자, 이제 저희 팀을 이제 지목을 해주시면 저희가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할까요?
아.
제가.
오늘 또 마지막 홀 각인데.
그 전략을 한번 잘 짜서 <laughs> 저희 약할 것 같은 부위를 다.
아, 그렇지.
왠지 느낌이 제가 쇼트로 갈 것 같아요.
자.
뭔가 이상했어.
아니, 이제 스트레칭 하는 거였어요. 아, 됐어요. 자, 갑니다. 낮게. 네네네. 살았어.
살았어.
아직 몰라요. 이건 아직 몰라.
살았어.
살긴 살았어. 야, 자.
뭐 이러죠? 왜 이렇게 살죠, 저?
감독님, 방금 이거 찍으셨어요? 깨구리, 깨구리. <laughs>
저는 계속 플레이가 저분부터 계속 이런 식이에요.
근데 가서 봐야 될 것 같아요. 저기 앞에 나무가 있을 수도 있어요.
아, 가서 보라고요?
아니, 아직.
아, 예.
조금만 이따 가서. 네. 한 분이 이상한 데서 터지시. 아, 완전 턱 스트레이트 샷.
자,
와.
그러니까 임팩이 엄청
부산 자.
전혀 완전 들어갔어요.
좋으시더라고요.
와, 270m.
야, 심짱님 공이 찍혔어요.
270m. 이거 너무 심한 거 아닙니까?
아이고.
무려 한 60m 차이 나네요.
아, 꼭 그걸 꼭 그렇게 다 아세요. 다. 시청자분들 다 아세요.
아이언 치셨죠, 좀 전에?
아, 예, 5번 아이언.
아, 네. <laughs>
<laughs> 자, 140m.
130, 125, 130, 그죠?
그렇죠.
130보다 크면 안 된다.
125에 캐리 떨어져서 7m 정도만 굴러가게 치시면 딱 맞아요.
한 7.8m 정도.
그렇죠.
됐다.
그거예요.
그거죠.
살짝 우측에 떨어져야 되고요.
네.
예.
살짝 우측 120m에 떨어져.
제발, 제발! 화면 바뀌어라, 제발!
아, 너무 많이 우측이고 너무 짧았어.
제발! 됐어, 됐어, 됐어.
굴러간다.
나이스.
아, 오케이, 오케이.
나쁘지 않은 거.
네.
나쁘지 않잖아요. 아니, 나쁘네요.
네, 나쁘지 않고요. 네.
나쁘네.
옆라인.
나쁘네요.
쓰리퍼트 하기 딱 좋은 자리입니다.
야, 절벽 단면에 딱 붙어 있네요.
저러기도 쉽지 않은데요.
살겠다고, 살겠다고.
아, 일단 비거리로 압도하셨고.
또 부드러운 터치.
아, 이거 좋다, 이거 좋다.
잘.
굴러라, 굴러, 굴러!
아, 그린 위로 가.
굴러!
아, 아깝다.
저 자리가 좋은 자리잖아요.
그래도. 그렇죠.
조금 더 앞에 떨어졌으면 진짜 잘 붙었을 것 같은데.
네.
어휴.
좀 덜 가네요. 많이 갈 줄 알았는데. 어? 이건 말해주네요?
네.
한 클럽보다 많이 봤습니다가 아니네요.
요번 캐디님이 좀 친절하신 분이어가지고.
네, 좀 더 경사를 잘 보시네요. 한 클럽이 넘어가면 보통 잘 안 부르는데. 저 정도면 자비 없이 넣겠다는 지금 필사 전략이거든요.
새 클럽이라 그랬죠?
뭐 하시는 거죠?
네.
아, 이 라이 체크하고 있네.
건설 현장에서 그 수평 맞추시는 분인데요.
아니, 근데 실장님, 그 앞에 불 나오잖아요.
네. 아, 그렇네요.
최신 문물을 버리고 이제 본인의 감각적으로.
<laughs> 죄송합니다. 아, 네, 죄송합니다. 여기 있군요.
보통 기계를 못 믿는 분이셔서.
죄송합니다. 네.
네.
<laughs>
믿을 건 나밖에 없다.
10m. 아, 여기 딱 나오는데 괜히. 자자자자자자자자자.
아, 잘 친 것 같아.
굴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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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굴러라.
되게 잘 친 것 같아. Nice.
네.
Very 훌륭.
한 번 더.
아, 참 여기 나오는데 자꾸. <laughs> 자, 두 컵. 아, 이게 지금 놓치면.
완전 태워야 된다는 소리네요. 나이스 터치다.
우와.
이야.
기다려, 기다려.
어깨가 이만큼 올라와 있어요, 지금.
아, 죄송합니다. 다시 제대로 할게요, 다음부터.
오늘 컨디션이 너무 좋으신 것 같은데.
저 원래 보통 이렇게 합니다.
아, 이 정도.
네.
네.
드라이버 형편없고 항상 파하고.
아, 제가 검색을 잘못했었나 봐요.
<laughs>
이 정도. <laughs>
자, 바뀌나요?
꺾여라.
조금 셋.
멈춰!
나이스 파.